거부.
뭐야?
<laughs>
카메라를 왜 들이대?
우리 저번에 못 간 산책이나 좀 갈까?
산책?
음, 어디로 갈까?
어디로 갈 건데?
그냥 나가서 돌아볼까? 음, 가자.
카메라 쪽으로 내가 찍어줄게.
오케이.
가방도 챙겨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어때? 바깥 공기 쐬러 가는 거 좋아?
<laughs> 난 왜 맨날 밤에 바깥 공기만 쐴 수 있는 것인가?
여기 엄 <laughs> 여기 엄청 하얗게 나와.
아, 진짜?
여기 토시오야. <laughs> 조명이 거의 뭐 여기 천상계인데 여기.
아니, 조명 때문에 그래.
<laughs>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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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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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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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그 깻잎 머리 스타일은 뭐야?
나 껌 좀 씹었어요.
<laughs> 우리 저번에 여기까지 대충 걷다가 말았잖아.
나 껌 씹었어요.
<laughs> 콩 씹은 거 왜 이렇게 좋아해?
<laughs> 여기 무섭지 않아?
오, 무섭다. 날 어디까지 데리고 가는 거야?
장기 건강해? <laughs> 장기 건강해?
<laughs> 나랑 오래 사귄 이유가 이거였구나.
내가 그동안 <laughs> 잘 먹이고 잘 보호한 이유가 있었어. <laughs>
<laughs> 난 오늘 자기한테 그냥 맡기면 돼, 몸을?
나만 믿고 따라와.
오케이.
저기 가볼까, 저기.
좋아, 좋아. 그래도 요즘 대견해.
맞아.
응, 다이어트 하는 것 같아.
요즘 진짜 야식도 많이 참았지. 먹고 싶은 것도 정말 많았는데 잘 참아왔지.
잘하고 있어.
어, 꽤 오래된 것 같지 않아? 야식 먹은 지?
맞아, 맞아.
<laughs> 조심해.
어. 여기서 떨어지면 큰일 나.
다리, 그래, 다리에 힘주고.
어.
계단 갈 때 항상 조심해야 돼.
알겠어. 같이 가. 같이 가.
조심해.
우리 집에도 이런 거 있으면 좋지 않을까?
뭐라고?
우리 집에도 이런 거 있으면 좋지 않을까?
<laughs> 장기 건강해.
어? <laughs> 왜 자꾸 장기를 물어봐.
<laughs> 어, 건강한 것 같아. <laughs> 어?
다른 것도 해볼까?
다른 거? 그래, 이런 거야. 살이 빠지고 운동이 되고 하는 거지. 이거 다 국가 세금으로 우리 하라고 만들어 놓은 거야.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내가 가르쳐 줄게.
어떻게 하는데?
일로 와봐. 이게 이렇게 하는 게 아니야.
그럼.
이렇게 하는 거지.
<laughs>
이렇게 <laughs> 힘차게.
어, 파이팅 넘치는데? <laughs>
이게 오! 생각보다 쉬운데?
몸무게가 안 나가나 보다.
어, 나 이거 되게 어려울 줄 알았는데 엄청 쉬워. 이게 약간 도르래의 원리가 있나 봐. 오.
<laughs>
아, 날아갈 것 같아. 어, 날아갈 것 같아.
표정이 너무.
<laughs> 오. 오. 은근 힘들지? 쉬운 것 같으면서도 은근 힘들다니까?
운동 되긴 한다.
맞아, 운동 될 것 같아. 그거 약간 어깨 운동 될 것 같아. 응.
어, 운동 다 했다. 딴 데 가자.
일단 데 가자. 여기 되게 잘 해놨다.
그러게.
음.
되게 좋다, 여기.
그니까, 진짜 좋아. 어, 이것 봐, 엄청 커.
오, 뭐야? 무슨 조각상이지?
요즘 아파트는 이런 거 되게 잘 해놨다. 뭐야, 이게. <laughs> 약간 유괴범 같아, 유괴범.
유괴범인데 유괴범?
그치? 이거 아저씨가 애기들 데리고 가는 것 같아. <laughs> 애기가 눈이, 눈이 빠져서 크니까.
여기 기절했어. 어떻게 내가 저기서 저렇게 막 납치당하면 어떡할 거야?
불알키.
<laughs> 근데 그 사람 여자야.
프라키. <laughs> 어, 어떻게 해야 돼? <laughs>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laughs> 여기도 앉아있자.
그래?
모기 있을라나?
괜찮아.
깨끗하다.
내가 다 물릴 거야. 내가 맛있어서.
<laughs> 냄새 나니까.
<laughs> 냄새 안 나.
<laughs> 냄새 나니까.
<laughs> 근데 되게 덥다.
아, 근데 이제는 진짜 열대야가 곧 올 것 같기는 해.
아까 내가 운동해서 그런가?
이것도 얼마 안 있어, 얼마 안 있어서 이제 진짜 더워진다 소리 올 것 같아.
좋지. 밤에 나오니까.
근데 또 더워지면 또 땀 쫙 빼고 집에 가가지고 청소하면, 뭐야, 샤워하면 되니까. 왜? 왜 웃어?
나랑 자꾸 동문서답 하시네요.
아, 그래요? <laughs> 내가 그랬어요?
내가 질문하는 거 답변 하나도 안 하고 딴 얘기해.
아, 내가?
<laughs>
왜 뭐라 했는데? 덥, 덥잖아요. 그래서 덥다고 했잖아요.
어.
<laughs> 덥다 하지 않았어?
동문서답이 아닌가?
왜 동문서답이야? 덥다고, 어, 더워. 이렇게 했는데?
<laughs>
우리 이제 슬슬 집에 들어가자.
그래? 아, 배달 왜 이렇게 힘들어?
나 이제 급격하게 말이 사라지고 있어.
<laughs>
힘들어.
마스크를 갑자기 왜 써?
<laughs>
마스크 왜 써? 어디가? 어디가?
빨리 들어와. <laughs>
뭐해?
역시 컵라면은 작은 금이지.
뭐, 뭐 사는 거야? 우리 다이어트 한다며.
<laughs> 내가 언제 다이어트 한다고 그래서 오늘 산책이지. 내가 운동을 하러 온다고 한 게 아니잖아. 내가 산책을 한다고 그랬지.
그러는 거야?
근데 우리 오늘 먹은 게 거의 없어. 이거라도 먹어줘야 돼. 마요 짜장이 나왔어. 마요 짜장 먹을래?
나 안 먹어.
마요 짜장 먹어.
싫어.
나는 꼬꼬꼬꼬 그 스파게티 먹을 테니까 어부는 요 마요 짜장.
아, 난 불닭볶음면 먹을 건데?
아, 그건 속에 안 좋아.
난 불닭볶음면.
안 좋다고.
내 거.
요거에다가 핫바 샥 감아가지고 먹어야 되거든.
<laughs>
<laughs> 손가락 싹 담아 먹어야 돼, 이거.
하나만 골라야지, 양심상. 몇 개 고르는 거야?
우선, 아, 잠깐, 잠깐, 아, 잠깐, 아, 잠깐, 잠깐, 잠깐.
아, 몇 개 고르는 거냐고.
우선, 다 고른 뒤에 빼자. <laughs> 다 고른 뒤에 빼자.
<laughs>
오케이? 뭐 먹고 싶은 거 있어? 나 음료는 안 싫어.
나 소래눈. 어, 소래눈 없어? 소래눈? 저기 있다, 여기 있다. 소래눈, 소래눈.
어, 있네.
꺼내주세요.
뭐 안 사? 아, 그 코코다치 있잖아. 초코하임이랑. <laughs> 아니, 집에 있잖아.
나는 사지 말라 이거야? 아니 뭐 나는 사고 싶어도 나는 사지도 말라는 뜻이 말하는데 뭐.
<laughs> 아니, 아니야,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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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너무 배부르지 않을까?
이거 남으면 내일 먹어. <laughs> 내일 먹으면 돼, 내일 먹어. 가자.
내 건 안 골라?
몰라.
나도 골라야지.
이거 뭐야? 신기하다, 바삭. 맛있을 것 같지 않아?
그건 내 스타일 아니야.
되게 맛있을 것 같은데?
아, 왜 이렇게 왜 넣어? 이걸 왜 넣어? <laughs> 왜 넣냐고.
나중에 먹을 거.
뭐해? 내 불다.
아, 작은 걸로 사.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아니 내 거를 왜 그런데 줄여? 본인이 많이 골라놓고서.
아니, 나도 이거 줄이고 싶은데 안 돼. 이게.
아니 본인이 골라놓고서 내 건 다 줄이면 어떡해.
아니, 이게 없어. 작은 게 없어. 초코론이 없어. 뭐야? 딴 데 가야 되나? 왜 이렇게 안 켜져?
기다려.
이제 켜질 줄 알았는데 빨간불 돼가지고.
왜 이렇게 급해? <laughs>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아, 누가 안 뺏어가.
<laughs> 빨리 가서 먹어야 돼. 또 늦기 전에. <laughs> 왠지 인사해야 될 것 같아. 안녕하세요. <laughs> 내가 조합이 다 있어.
<laughs> 먹자.
여기 요 돈가스 김밥에다가 진짜 맛있지?
엄청 행복해 보이네.
음.
음, 엄청 맛있다. 음,
음. 우리 운동하길 잘했어.
녹는다. 음, 스팸 계란말이에는 불닭을 함께 해가지고 말아서. 음, 맛있다.
행복해?
음, 세상의 행복은 멀리 있는 게 아니야.
<laughs> 이거랑 뭘 먹어야 돼?
그거는 신메뉴라서 본연의 맛이 어떤지 느껴봐야 돼.
음. 음.
특별한 맛이 나?
좀 더 고소해.
어, 마요네즈?
맛있다. 이거 맛있다. 음.
근데 이거는 나중에 괜찮으면 그냥 짜파게티에다가 마요네즈 넣어 먹으면 되는 거 아닌가?
그렇기도 하네.
음, 약간 올리브유 대신 마요네즈 들어간 느낌?
맛있지? 음.
휘감아가지고. 이거 남들 잘 휘감던데. <laughs> 난 잘 안 됐는데? 이렇게 휘감아가지고. 음!
맛있겠다.
음! 너무 맛있다. 음, 행복해.
음, 맛있다, 이것도.
맛있어.
음.
아이씨, 아니니까 나 진짜.
음.
<laughs> 같이 먹어야지, 그냥.
<laughs> 먹으면서 편집이야?
어, 편집, 편집. 음.
<laughs> 알겠어.
이 뭔 개소리야!
오, 맛있지. 이것도 있어. 이 불닭을 조금 꺼내가지고 요만큼 또 스파게티 꺼내가지고
불닭겠지?
약간 사천 스파게티. 음!
음.
음, 맛있다. 뭐 스팸, 계란, 김밥에다가 컵라면 작은 컵이 진리죠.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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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역시 코리는 이기야.
음.
맛있어?
먹어볼래?
응.
손을 떨어. <laughs>
너무 맛있어가지고.
뭐지? 홈런볼처럼 돼 있다.
약간 홈런, 어, 홈런볼이네, 그냥.
홈런볼인데? 홈런볼이 바삭한 거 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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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